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창서라고 합니다. 어, 여성동아를 통해서 뷰티 칼럼을 쭉 쓰고 있는데 함께하고 계시죠? 어, 저는 씨제이 홈쇼핑에서 이십 년간 뷰티를 담당하고 있는, 기억나시죠? 네, 한창서의 뷰티쇼, 뷰티의 신을 지금까지 한 십이 년도로 뷰티 전문 프로그램만 이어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공간은 여성동아의 시월호 가을 표지 촬영을 하러 와 있는데요. 음, 가을이 성큼 왔어요. 고민이 많으시죠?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름다움은 챙기는 겁니다. 자, 시월호 기대해 주시고요. 여성동아 많이 사랑해 주세요.